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지금 매운 거예요? 뜨거운 거예요?
말, 시.
지금 어디 가고 있으세요?
시작 떡볶이.
Go go go! 오, 미니 들어갈까요? 메뉴가 뭐 많네. 좋아요. 로긴이 먹어봤어요?
아, 조금.
또이님은 좋아한다면서요?
따로 시킬 수 있나? 매운 거 하나 시키고.
아, 맛있습니다.
미니, 쿨피스 엄청 먹고 싶다면서요. 복숭아 시킨 거예요? 역시 매운 거와 함께는 쿨피스죠.
굴피스.
꿀피스.
오, 나왔습니다.
자세히 볼까요? 우와, 맛있겠다.
치즈가 올라갑니다.
네, 치즈를 깜빡하고 안 시켰네요. 오, 만두, 만두. 오, 이건 컵밥, 컵밥.
컵밥, 컵밥.
우와.
오, 컵밥 맛있겠네.
소스를 넣는 거네요.
네, 소스도 뭐야?
흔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어때요? 순해요? 맛있어요? 치즈다, 치즈다. 우와, 치즈 맛있겠다. 역시 치즈, 역시.
맛있다. 저도 주세요.
이거 매운 거예요, 이거. 이거 줄게요, 이거.
오, 치즈, 치즈, 치즈.
어우, 어떻습니까?
이게
근데 색깔이 엄청 빨개요.
매워요.
맵다고요?
중간 맛이 얼마나 매울지 궁금해. 이도 조금 먹어도 돼요?
네, 먹어도 됩니다.
같이 먹으면 됩니다, 이거. 참치 마요입니다, 참치 마요.
진짜 참치가 들어가 있네요.
네. 이거는, 오, 튀김도 이렇게 같이 나오면 세트 메뉴예요, 세트 메뉴.
찍어 먹어야 돼요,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네. 오, 색깔이, 오, 완전 리얼합니다. 네, 이거, 아니, 이거.
오, 끼안이요. 오. 매운데요?
이게 약간 중간 맛입니다, 중간 맛. 완전 매운맛도 아니고 중간 맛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적절히 매콤해요.
매워. 중간 맛인데 매워요.
여기까지 왔는데 챌린지 한번 해볼까요? 중간 소스 1등은 영수저, 꼴등은 두수저입니다. 자, 가위바위보로 가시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또 이 두 수저. 자, 한 수저를 봅니다. 가위바위보. 보, 보, 보. 자, 푹 담가주세요. 푹.
아닙니다.
푹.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어요.
안 뜨거워요.
맵다.
자, 갑니다. 꼴찌.
저 매운 거 진짜 못 먹어요. 근데 한수는 괜찮은 것 같아요. 한수 괜찮아요. 물 도전.
아, 제가 마시겠습니다.
마리아님,
아, 이런 거 마셔줘야죠, 그죠?
1등이 제일 맛있겠다.
어우. 아, 맛있어, 근데. 맛있어. 매워. 어우, 근데 굉장히 중독성이 있어요. 맛있어요.
그 사이에 마지막 메뉴.
뜨거워요. 잘못 먹으면 입 데어요.
네.
아, 뜨거워요?
속에 치즈라 뜨거워요. 와, 요 안에 치즈 들어간 거지? 한번 들어보세요.
오!
와우, 치즈. 와우, 와우. 뜨겁대요. 지금 매운 거예요? 뜨거운 거예요?
어우!
매워요?
우와! 먹어보시죠.
드시면 안 됩니다. 뜨거워 보이네요.
엄청 뜨거워요.
바로 바로 넣어야죠, 여기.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
바로 가야죠.
에이, 그냥 넣어요.
안 매워, 안 매워.
혀가 지금 불타고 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뜨거움이 가고 맛있죠? 다시 왔습니다.
오, 지금 손이 막 가고 있습니다.
미니의 국밥 미안하다.
오, 네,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신기한 게 있습니다. 신기한 게. 여기 보면 한번 먹어볼게요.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근데 안에도 매워요. 고추가 있습니다, 고추. 이렇게 찍어 먹는 거겠죠, 이렇게? 근데 맛있네요, 근데. 여기 오뎅 튀김도 있어요, 오뎅 튀김. 진짜 오뎅 그냥 튀긴 거네요. 근데 맛있네요. 오,
미니가 치즈 진짜 좋아하거든요.
맛있어요? 색깔이 진짜 너무 빨개져서 엄청 매워 보이는데 순한 맛이 그래도 별로 안 매운 것 같죠? 매워요? 무슨 혓바닥 같네요, 혓바닥.
이제 먹어.
오, 치즈.
한 입에 들어갑니까?
들어갑니다. 기본입니다.
오.
뜨거워. 튀김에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튀김이 원래 여기다 찍어 먹어야지 맛있어요, 여기요.
우와. 저 늘려, 이거까지 살려요. 우와. 어? 우와. 맛있어, 맛있어.
미니 겁니까? 네, 미니 겁니다. 아, 지금 고통이 오지 않겠죠?
안 매운데 별로?
안 매워?
매워요? 그래서 요청을 했던 신전 떡볶이를 먹어봤습니다.
짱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짱 매운데, 아니 매운데 약간 중독성이 있네요. 아, 네. 다음에 또 맛있는 거를 먹어보는, 여러분들이 또 먹어볼 만한 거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네, 맛있는 걸로.
네, 그러면 안녕.
여러분 구독해주세요.